안녕하세요. 족집게 토익의 조인희 강사입니다. 와, 여러분 처음으로 <laughs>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플랜티 어학원에서 어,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고요. 저는 이천십육 년 일월부터 강남 플랜티 어학원에서 강의를 하게 된 족집게 토익의 조인희 강사입니다. 자, 오늘부터 저와 함께 이제 간단간단한 어떤 문제풀이 포인트 그리고 접근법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는 것들 위주로 한번 정리를 해볼 건데요. 어떻게 저와 함께 같이 따라오실 준비 되셨죠? 오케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첫 번째 시간 문법편 신의 한 수편인데요. 자, 문법 중에서도 사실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문법이 뭘까요? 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조금 요즘 이제 이천십사 년도, 이천십오 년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천십오 년도까지 전반적으로 조금 더 주의하셔야 되는 문법에 대해서 오늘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분사구문에 대한 이야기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분사구문 뭐야? 그치? 오늘은 그래서 분사구문을 만드는 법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다음 강에서는 분사구문에 관련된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how to, 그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먼저 분사구문 만들기 같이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사구문이란 무엇입니까? 자, 제일 중요한 이야기죠, 여러분. 바로 뭐? 부사절을 축약해서 만든 부사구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절이, 절이 뭐가 되는 거지? 구가 되는 형태인 거죠. 자, 절이 구가 된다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의외로 이해하시기가 되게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절이라고 하는 건 주어 동사가 들어가 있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 그치? 이 주어 동사의 구조가 뭐로 바뀌는 거야? 주어가 없이 동사 원형의 아이엔지나 이디 패턴으로 바뀌는 걸 얘기를 한다. 여기까지 보시면 어때요? 좀 쉽나요? 오케이. 자, 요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근데 아무 절이나 이렇게 구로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항상 여러분 보시면 지금처럼 부사절이라고 얘기하는 아이를, 그치? 만들 수 있다는 거 정도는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예문 하나 여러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엄청 길어요. 그치? 자, 엄청 긴데, 자, 간단하게 잡아보자. 항상 여러분 부사절을 만들 때 부사절이 뭐야 라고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부사절을 만들 수 있는 접속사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가시는 거 암기하셔야 된다라는 거겠죠? 요게 우선 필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자, 애프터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장 중요한 부사 접속사 중에 하나죠. 자, 애프터 다음에 he 뭐 나왔어? 주어. 그 다음에 뭐 나왔어? 동사 나왔죠. 동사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요. 그치? 예쁘게 콤마로 끊겼죠. 이게 바로 뭐다? 이게 바로 부사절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 부사절을 내가 뭐로 바꿀 수 있다고? 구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지. 그치? 자, 구로 바꿀 때 핵심이 뭐라고? 항상 주어 동사가 주어 동사의 절이, 절이 있는 게 아니라 얘를 동사 원형에 주어 없이 동사 원형의 ing나 pp 패턴으로 바꾸는 거야. 얘기되셨죠, 여러분? 자, 그럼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볼게요. 바로 이렇게 만드는 거죠. After obtaining 이라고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after he obtained라고 하는 접속사 주어 동사 패턴을 접속사 ing 패턴으로 바꾸는 거. 이게 바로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되셨습니까? 아, 왜 만들어요? 왜 만들겠어요, 여러분? <laughs> 이름에 나와 있잖아요. 이 얘기에. 축약한다라는 거. 짧게 말하고 싶은 거죠. 그치? 길게 말하기 싫어요. 그치? 우리도 여러분, 왜 특히 요즘에 이제 이천십육 년도에 오월 달에 뉴토익 바뀌는 거 아시죠, 여러분? 그러니까 그때도 보면은 그런 얘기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저희가 온라인, 우리가 온라인상에서 왜 이제 대화하는 내용이라던가 텍스트 메시지, 그치? 이런 것들이 의외로 많이 나올 거다, 출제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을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우리 온라인상에서 보통 얘기할 때 어때요? 말 길게 하나요? 길게 할 말 쭉 쓰나? 그러진 않던데, 그치? 예를 들면 안녕하세요 라고 하지 않고 안녕, 반가 반가 <laughs> 이렇게 여러분 하는 것처럼 hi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자, 어, 그런 거 안 쓰나요? 예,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말을 짧게 짧게 줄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말을 짧게 줄여도 원하는 뜻은 그대로 전달이 된다. 그래서 바로 영어에서도 이런 말은 짧게 하는데 원하는 뜻은 그대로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분사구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왜 만드는지도 이제 이해하셨죠? <laughs> 자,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자, 근데 부사절을 부사구로 만드는데 뭐 이런 나머지 절들은 안 건드려요, 여러분. 그러니까 절대 건드리시면 안 되는 거죠. 항상 부사절만 가지고서 구로 바꾼다. 그리고 절을 구로 바꾼다라는 건 절, 주어 동사를 동사원형의 ing나 동사원형의 ed 패턴으로 바꾸는 것을 의미한다 라고 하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한번 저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방금 이제 얘기한 거 세 가지만 기억하자 라고 얘기하는 거 지금 방금 말씀드렸죠? 자, 접, 분사구문 만들 때 세 가지가 뭐였어? 바로 접속사, 주어, 동사라고 얘기하는 거 잊지 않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세 가지만 정리하면서 어떻게 만드는지 같이 한번 봅시다. 일 단계 접속사는 생략 또는 그냥 도. 그치? 너도 너도 이러죠? <laughs> 접속사 그냥 쓰셔도 되고 지우셔도 상관없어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부사절 접속사 자체는 우선은 여러분들 인지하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있으면 가져가시고요. 없으면 말아주시면 되겠어요. 자, after he obtained라고 하는 문장에서 어떻게 이 그래서 after는 생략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예요. 그럼 이 단계 어떻게 만들어요? 주어는 정말 중요한 얘기야. 이건 진짜 모르면 안 돼. 주어는 항상 없애버려야 돼요. 분사구문 핵심은 접속사가 아니라 주어의 존재 유무예요. 그렇기 때문에 분사구문이라는 걸 판단할 때 주어가 있다 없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어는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토익에서 말하는 분사구문은 주어를 없애요. 근데 여러분들 뭐 수능이나 텝스에서 말하는 <laughs> 분사구문은 또 어, 없애지 않, 않은 경우도 사실 있답니다. 그러니까 문법적으로는 사실은 가능한, 그러니까 주어를 꼭 없애는 게 꼭 항상 올바른 건 아니에요. 근데 토익이라는 시험에서 선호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토익이라는 시험에서는 분사구문에서는 주어가 안 보여야 해요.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자, after he obtained에서 after는 그대로 둬도 되고 아니면은 생략해도 상관없지만 주어는 무조건 없앤 다음에 주어는 없앤 다음에 이 동사를 써야 돼. 주어 없이 동사 바로 쓸 수 있다, 없다. 그치? 없겠지. 그래서 이 동사의 모습을 바꾸는 거예요. 자, 바로 뭐로 바꾼다? 동사 원형의 ing 패턴으로 바꾸는 거죠. 자, 어떻게 바꾸는지 한번 보이세요, 여러분? 바로 이렇게 바꾸는 거죠. 동사 원형에다 obtain에다가 원형에다가 ing 바로 붙여서 obtaining 이라고 바꾸시면 돼요. 끝입니다. 자, 되셨습니까? After obtaining 또는 obtaining a commercial diploma 이렇게 얘기하시면 이야기 끝이에요. 이게 바로 분사구문이라고 하는 구문이다. 간단하죠? 그치? 자, 근데 아까 얘기했었잖아요. 절이라고 하는 말을 가지고서, 그치? 절을 가지고서 핵심, 절을, 어, 주어를 없앤 다음에 동사원형의 ing나 동사원형의 ed 패턴으로 바꾸는 게 분사구문이라고 했었는데 왜, 왜, 왜 ed는 안 와요? 라고 하실 수 있죠. 자, ed가 오는 케이스. 여러분, 동사원형의 ing 보통 뭐라고 배우죠, 우리? 아, 그치. 능동의 관계라고 배우지. ed는요? 수동이라고 배우지 않아? 이 두 가지를 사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지금 보시면 여러분 he obtained에서 이 obtain이라는 동사는 능동이죠. 그치? 그러니까 바로 뭘 썼어? 능동의 형태 ing 그냥 붙이는 거야. 어? 그래? 그러면 어떻게? 자, 수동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자, 이런 말이 있어요, 여러분. After it was issued by the magazine. 그치? After 절로 시작했다. 자, 그래서 접속사 다음에 주어 다음에 was issued. be p.p 형태가 나왔어요. 그치? 자, 주어 다음에 동사까지 나온 거 확인하셨죠? 자, 이제부터 바꾸는 방법. 어떻게 바꾼다고? 어, 바꾸기 전에를 얘기해야겠다. <laughs> 자, 바꾸는 방법. 자, 먼저 after를 살려도 되고 없애도 돼. 근데 오늘은 살릴게요, 여러분. 대신에 주어는 무조건 없애야 된다고 그랬어요. 자, was issued 전체를 원형의 ing로 바꾸는 게 아니라 항상 맨 처음에 나오는 동사 형태만 바꾸시면 돼요. was의 동사 원형은 be, 여기 ing, 나머지는 뭘 써야 돼? issued by the magazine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바로 그래서 어떻게 표현한다? 바로 after being issued라는 표현으로 쓰는 거예요. 어? 그래도 똑같이 동사 원형의 ing로 시작하는 거잖아. 능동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때 정말 중요한 한 가지. 바로 이때 being. 분사구문에서 being은 뭐냐? 생략이 가능해. 자, 생략하면 뭐가 보여? 그치, 바로 뭐, 뭐처럼 issued라는 동사 원형의 ed 패턴 보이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 바로 뭐? 수동이죠. 아, be p.p. was issued가 수동이었으니까 being issued가 내동 수동이구나. 그래요? 되셨어요, 여러분? 자, 그래서 바로 무엇을 얘기한다? 우리 얘기할 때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너무 예쁘게 그냥 막 적어가지고 여기 써져 있는 거 보시면은 after issued by the magazine 이라고 하셔도 되고 after being issued by the magazine 이라고 하셔도 된다라는 거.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건 어쨌든 이래, 이리 치나 저리 치나 저리 매치나 결론적으로는 피피 형태로 끝나는 be p.p 형태의 수동 구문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풀이를 할 때 바로 이렇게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특별한 일 없으면 기본적으로 ing, 그쵸? 그러니까 부사절 접속사 다음에 만약에 주어 없이 동사 형태를 쓰고자 해. 그럴 땐 ing는 무슨 동? 능동. 피피는 무슨 동? 수동이라는 사실을 기억해 두자 라고 얘기를 해드려요. 자, 여기까지 이제 되셨습니까? 자, 그럼 그걸 가지고서 오늘 조금 난이도 높은 문제를 함께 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여러분, 이 문제가 사실은 시월 달이었나요? 그쵸? 출제가 됐었던 문제였는데 한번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이 문제 나오면 되게 어려워요. 이렇게 나오면. 그죠? 에이비씨디 보기를 봤는데 딱 보니까 어휘 문제야. 아, 근데 되게 이상해. 막 이디도 오고 막 형용사도 나오고, 그치? 헷갈려요. 어떻게 풀이를 해야 될까요? 그리고 정말 이상한 게 형용사가 어떻게 이 자리에 이렇게 바로 오고 뒤에 전치사가 오나요? 아, 이런 건 구문을 본 적이 없어서. 자, 그래서 구문을 먼저 분석을 하고 문제를 풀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휘 문제라고 해서 무조건 풀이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들이대는 게 아니라 분석을 해야 되는 것들이 필요해요. 자, 그래서 저랑 같이 한번 분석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분석을 할까? 우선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제가 특별히 지금 따로 정리한 게 없으니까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보시면, 그치, 밑에 나오네요. 자, 밑에 보시는 것처럼 요 구문을 한번 보자. 자, 구문을 한번 그냥 볼까? 자, 빈칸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가 stunning view까지 여러분 끊어줄 수 있죠. 그치? 끊고 가볼까요? 자, 그리고 나서는 the restaurant 주어 is recognized 동사. 그치? 주어 동사의 완전한 문장 패턴 보이시죠? 자, 그럼 봐봐잉. 빈칸부터 view까지는 부사예요. 부사 자리예요. 안 와도 되는 거야. 그죠? 자, 근데 보니까 지금 여러분 정확하게 봐봐. 이 안에 주어 동사가 있다, 없다? 없죠? 그러니까 얘는 부사구예요.
되셨죠? 자, 부사구로 시작하는 거예요. 부사구예요. 그런데 밑도 끝도 없이 이런 자리, 빈칸 자리에서 시작한다면 전치사 for를 바로 받으라고 얘기하는 구조가 되는 거지. 어, 어쨌든 부사구잖아. 그러니까 분사구문도 생각할 수 있는 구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얘를요, 원래 문장으로 한번 바꿔볼까 해요. 자, 원래 문장 간단하게 접속사를 하나 넣어볼까요, 여러분? 바로 because를 집어넣습니다. 자, 접속사 집어넣고요. 그 다음 주어 죽였었으니까, 어, 죽였다고 하니까 좀 무시한, 무시무시한데. <laughs> 자, 없앴었으니까 주어를 다시 살려야겠죠, 여러분. 자, 주어를 살리는데 사실 주어를 여러분 살릴 때는 그냥 여러분 마음대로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정확하게 보자면 문장의 주절의 주어하고 일치한다. The restaurant을 다시 받는 it을 쓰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뭘 써야 될까? 이런 형용사나 ed 패턴을 바로 받을 수 있는 동사를 쓰시는 게 좋겠죠. is를 쓰겠, 어, 쓰겠습니다. 자, 그래서 is를 쓰고 들어갈게요. 잠깐만, 제가 분필이 없어서 <laughs> 잠깐 꺼내고요. 자, 그래서 because 다음에 it 다음에 여러분 is를 썼어. 그리고 빈칸이 왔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for 이하를 쓰면 좋겠죠. 어? 여기까지. 부사절. 이제 보이시죠, 여러분? 접속사 다음에 주어 다음에 동사 얼마나 좋아. 그치? 아, 그러니까 is 다음에 형용사나 아니면 pp 쓸 수 있잖아요. 그쵸? 여기까지. 그럼 되셨어요? 이제 얘기 다 나왔는데? 뭐야? 그냥 해석하면 되는 거잖아. it이 뭐야? 레스토랑 식당이잖아. 식당이, 그쵸? delicious food로, 그쵸? deli 맛있는 음식으로 뭐 하다라고 얘기할까? eligible 자격이 있어요. 필수적이에요. 유명해요. 준비됐어요. 뭐로 가실래요, 여러분? 그치? 딱 와닿는 느낌? 맛있는 음식으로 유명해. 인기 있어. 이런 말 쓰고 싶지 않아요? 그치? 자, 그래서 정답 뭐로 가야겠다? 음, 유명해요. 라고 하는 C번을 쓰는 거예요. 난 정확하게 이해가 안 되겠는데? 그럼 여러분 이럴 때 주절을 읽으시면 좋겠죠. 자, 보면 식당이 어때? 인정받았어요. 상 받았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뭐더니 뭐 올해의 사업체, 그 도시에서 올해의 업체로 인정받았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뭐 때문에 인정받았어? 이런 delicious food와 아니면 stunning view, 그치? 아름다운, 그치? view, 전망들 때문에, 그치? 전망들로 유명하기 때문에라고 보셔야겠죠. 정답은 그래서 확실하게 renowned가 되는 겁니다. 전체적인 문장의 해석은 여러분 진짜 꼭 필요할 때만 하시면 좋겠어요. 그치? 그러니까 정확하게 확 와닿지 않을 때, 그치? 불안할 때 정도는 하시는 게 좋겠지만 되도록이면 이런 식으로 약간의 시선 처리하시면서 움직이셔야 되겠다. 근데 오늘 분사구문이라고 생각 안 하고 봤는데 알고 보니 분사구문인 문제 보셨어요. 그치? 이런 유형의 문제가 이천십오 년도부터 의외로 한 여러분들 한 문제 두 문제씩 자주 출제가 되고 있다, 보이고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천십육 년도를 대비하실 때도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라고 봅니다. 자, 여기까지 그래서 분사구문 어떻게 대강 정리되셨죠, 여러분?
요걸 토대로 해서 다음 시간에는 어떻게 풀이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같이 함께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 절대 여러분 뭐죠? 채널 바꾸지 마시고요. 그치? 어디 잘 뜨지 마시고 다음 강 연달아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